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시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다시마는 대부분 시원한 국물을 내는 데에 사용되며 국물을 낸 후엔 먹지 않고 버리는 경우도 많은데요. 국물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아쉬운 다시마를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다시마는 변비 탈출의 효과가 좋습니다. 다시마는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섬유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. 또한 다시마에는 소화를 돕고 소화 과정에서 음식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특정 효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다시마는 섭취량이 중요한데요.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적당한 양은 하루 일 티스푼 정도라고 하니 적당량만 다시마를 먹는 게 좋겠네요. 또한 다시마는 요오드, 칼륨, 마그네슘, 칼슘 및 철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한 해초의 일종입니다. 섬유질과 단백질뿐만 아니라 비타민 A, 비십이, C, D도 함유하고 있습니다. 다시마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시마의 주요 효능 중 하나는 높은 요오드 함량으로 인해 갑상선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. 갑상선은 대사를 조절하는 호르몬을 생성하기 위해 요오드를 필요로 하며 요오드 결핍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같은 갑상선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다시마는 또한 후코이단이라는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항염증 및 항종양 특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한 혈당 조절을 개선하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시마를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. 먼저 유기농이고 오염 물질이 없는 다시마를 구입해야 합니다. 다시마는 바다의 독소를 흡수할 수 있으므로 깨끗한 바다에서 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다시마는 날 것으로 먹거나 익혀 먹을 수 있습니다. 생 다시마는 샐러드나 스무디에 추가할 수 있으며 익힌 다시마는 수프, 스튜 또는 반찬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시마는 말려서 조미료나 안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마는 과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영양이 풍부한 식품이지만 요오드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실제로 갑상선 기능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하루에 일 티스푼 이하의 다시마를 섭취해야 합니다. 결론적으로 다시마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줄 수 있는 영양이 풍부한 식품입니다. 높은 요오드 함량은 갑상선에 활력을 주며 후코이단 성분은 항염증 및 항종양 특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다시마를 건강하게 드시려면 깨끗한 바다에서 온 것을 선택해야 하며 생으로 또는 익혀서 드시고 하루 일 티스푼 정도의 적당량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